자두 3개 분량이 나왔어요. 이 정도면은 아마 제가 한 개 반 정도 나올 것 같아요. 2개만 썰 거. 약간 이런 생각이 있네. 제가 좀 큰 거를 준비했거든요. 제 거 담을 거. 님들한테 보내줄 거는 이게 한 500 정도 돼. 님들 보내줄 때는 한 300 정도에 보내줄 것 같아. 300. 왜냐면 너무 많으면은 보낼 때 가스가 많이 생겨요. 특히 이제 더우니까 가스 차고 이러면 깨진단 말이에요. 맞아. 한 번 꺼내먹으면 없긴 해. 아, 난 베이킹소다 말고 식초로 담은 거, 식초. 그죠? 이게 터져요, 여름에. 그래서 조심해야 돼. 빨리 좀 양을 적게 보내야 돼. 너무 많이 보내면은 가스 양이 감당을 못한다. 그 다음에 일단 여기다가 이렇게 넣어주고, 아니, 원래 청은 설탕이 많이 들어가요. 그래서 이게 만약에 내가 그냥 먹잖아? 에이드 같은 거 그냥 먹으면 맛있잖아. 근데 만약에 만드는 과정을 보게 되면은 제일 먹기 싫은 게 청이에요. 놀라지 마. 청을 그 과일 양의 100%, 80% 정도 넣어요. 그래서 한번 넣어볼게요. 감으로 합니다, 저는. 설탕 많이 들어간다고 놀라지 마세요. 이 정도? 이 정도면 딱 좋을 것 같아요. 그죠? 백설탕. <laughs> 아, 광고 아니에요. 오해세요, 오해. 한 이 정도 넣어줍니다. 1대1 정도로. 막 당뇨 느낌이라니까? <laughs> 아, 코드레이크 같아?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그래서 일단은 이렇게 그거 할 때 과일의 물기를 없애주는 게 중요해. 잠깐만. 이거를. Sweet하죠? 과일의 물기를 없애야 돼요. 설탕이 녹아야 되기 때문에. 녹으면서 이제 만약에 물로 설탕이 녹았다? 그러면은 별로야. 뭔가 맛이 맛대가리가 없어. 근데 이렇게 아무것도 없고 완전 푸석푸석하게 설탕만 묻었는데 이게 온도 때문에 설탕이 녹아서 된다? 그러면 이제 과육 안에도 설탕 물이나 이런 게 다 들어가서 진짜 맛있어져요. 맞아, 마탕 느낌인 것. 마이구미 느낌이야? 그래서 이 시간에 낮에 낮방하는 거, 낮방. 주부 유튜버 같아? 이렇게 하면은 우리 우주도 엄청 좋아하고 우리 남편도 되게 좋아해요. 그래서 아침에 한 잔씩 타먹고 가잖아. 우리 우주 어린이집 갈 때 한 잔, 우리 남편 출근할 때 한 잔, 남편 퇴근하고 두 잔, 우주 어린이집 갔다가 자기 전에 한 잔 정도. <laughs> 이렇게 먹어요. 그리고 우주 초등학생이었어? 어린이집인 줄. 캣맘 맘카페 아이디 다동맘. <laughs> 왜 그래? 보양식으로 뭘 먹냐고요? 보양식으로? 남편이 먹는 보양식? 나? 막 이래. <laughs> 원래 이게 아줌마들 개그란 다 이래요.
<laughs> 미시의 개그란 이런 거거든. <laughs> 정말이지.